수련회 이것들밖에 못 가냐? 그럼 니들 존재의 이유는 뭐냐?
지금까지 이런 섬김은 없었다. 이것은 딤섬인가 나그네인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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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!
아저씨, 저기야 교회에서도 가끔 오고 그래요?
저 학교에만 오고 그랬구만. 뭐 하는 거예요?
게임!
찬양! 기도!
성김.
그냥 수련회 가지 말까?
닥쳐라.
그럴까?
이거 왜 재밌어?
아, 왜 자꾸 성령이 충만한데?
야, 정신 안 차릴래? 우리가 지금 먹으러 온 거야? 지금까지 이런 밥은 없었다. 이것은 고기 뷔페인가 닭갈비인가?
아.